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3장입니다. 창세기 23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1장은 다음과 같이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인데요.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여기 보시면 예수님의 육신의 조상 두 사람을 말하죠. 그리고 그 두 사람 가운데 아브라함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처럼 중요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 옆에 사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 옆에 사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아멘. 이 말씀 보시면 자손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 혼자서만 믿었던 것이 아니라 사라도 함께 믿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계속해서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자기 혼자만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사라가 옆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것처럼 아브라함과 사라 이 두 사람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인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히브리서 11장 11절 말씀을 보면 전반적으로 두 사람은 그리고 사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믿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라가 곁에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고 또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라의 역할이 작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사라의 죽음을 매우 특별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여러분, 성경에서 여자의 수명을 기록한 본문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사라는 성경에서 수명이 기록된 유일한 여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사라 역시 매우 특별하게 여기셨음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에게 사라는 평범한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75세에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왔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이 시점까지 약 60년 동안 외로운 나그네 생활을 했습니다. 이 외로운 나그네 인생을 사는 동안 누가 가장 아브라함에게 큰 힘이 되었겠습니까? 바로 사라였죠. 따라서 이 사라의 존재는 아브라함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라의 죽음은 아브라함에게 큰 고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이처럼 아브라함은 사라의 죽음으로 인하여 매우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계속 슬퍼만 할 수는 없었고 아내의 장례를 치러 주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내의 장례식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고인의 무덤을 고인의 고향에 장만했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고향의 고인의 무덤을 마련하는 것이 고인에 대한 예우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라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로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로 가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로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나안 원주민들을 만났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아내의 무덤을 고향인 갈대아 우르가 아니라 가나안에 마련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아브라함은 아내의 무덤을 아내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가 아니라 가나안에 마련하고자 했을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 땅을 새로운 고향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보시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디를 떠나라고 하셨습니까? 고향을 떠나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아, 이제부터 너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가 아니라 가나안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이 가나안 땅을 자신의 새로운 고향으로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지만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단 한 평의 땅도 실제로 소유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단 한 평의 땅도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자기 땅이 단 하나도 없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을 나와 나의 후손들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후손들도 이 가나안 땅을 자신들의 고향으로 믿게 하기 위해서 이 가나안 땅에 아내의 무덤을 마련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자기 땅이 한 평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내의 무덤을 가나안에 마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나안에 있는 땅을 돈을 주고 사야 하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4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이 아브라함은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땅을 달라고 요청하는데 이것은 땅을 팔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원주민들은 아브라함에게 땅을 팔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고대인들은 외부인에게 땅을 팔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이 보기에 아브라함은 나그네에 불과했어요. 나그네에 불과한 아브라함에게 자신들의 땅을 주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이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땅을 팔라고 했지만 가나안 원주민들은 땅을 팔 수는 없고 대신 자신들의 땅에 무덤을 마련하는 것은 허락해 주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브라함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만약 아브라함이 빌려서 무덤을 마련하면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이 가나안을 자신들의 고향으로 믿지 않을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최대한 공손하게 한 번 더 부탁합니다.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여기 보면 아브라함이 몸을 굽혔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굽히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샤하입니다. 땅에 엎드려 절하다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사기 위해서 최대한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이것을 지켜본 에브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땅을 아브라함에게 팔겠다고 합니다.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이처럼 에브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드디어 아브라함에게 땅을 팔겠다고 하는데 이때 에브론에게는 다른 속셈이 있었습니다. 에브론은 아브라함에게 시세보다 훨씬 비싸게 땅을 팔아요. 따라서 에브론은 이 아브라함의 절박한 처지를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한 것이죠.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이 에브론은 은근슬쩍 당신이 나의 땅을 사려고 한다면 은 400세겔을 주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비싼 금액인지 다윗과 예레미야의 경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24장 24절을 보면 다윗이 백성에게 돈을 넉넉하게 주고 땅을 사는데 얼마를 주었습니까? 네, 은 50세겔을 주었어요. 성전을 지을 넓은 부지를 왕이기 때문에 백성에게 돈을 넉넉하게 주고 구입한 것이 은 50세겔이었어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32장 9절을 보시면요. 네, 밭을 사는데 돈을 얼마 주었어요? 은 17세겔을 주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아브라함이 얼마나 비싸게 땅을 구입했는지를 알 수 있죠. 물론 이 아브라함, 다윗, 예레미야는 시대적인 차이가 있지만 고대에는 물가의 변동이 거의 없었음을 생각한다면 아브라함은 시세보다 훨씬 비싸게 땅을 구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이 겪어야 했던 현실적인 어려움입니다. 가나안에서 아브라함의 삶은 쉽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사는 내내 나그네라는 차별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러한 차별을 겪으면서도 가나안을 떠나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떤 믿음입니까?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 땅을 나와 내 후손에게 줄 것이다 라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후손들도 그런 믿음을 가지기를 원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거의 사기에 가까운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도 비싸게 값을 치르고 샀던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은 후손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은 자신의 무덤을 이 막벨라 밭굴에 마련해 달라고 요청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가 묻혀 있는 곳에 나도 묻어달라고 요청했던 것이죠. 창세기 50장 12절과 13절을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이 야곱은 애굽에서 죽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따라서 자신의 무덤을 애굽에 마련한다면 정말 화려하고 거대하고 아름다운 무덤을 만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나의 고향은 하나님이 주신 땅 가나안이기 때문에 반드시 내 무덤은 가나안에 마련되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도 애굽에서 죽었어요. 애굽에서 총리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애굽 땅에 자신의 무덤을 마련하면 얼마나 거대하고 아름다운 무덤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이렇게 유언을 남겼어요. 창세기 50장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여기서 당신들을 돌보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당신들을 가나안으로 이끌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에 잠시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땅은 가나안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하나님이 당신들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때 나의 무덤도 함께 가지고 가서 가나안에 묻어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이것은 어려움을 무릅쓰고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의 무덤을 가나안에 마련하고자 했던 그 모습, 그 신앙이 후손들에게 전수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창세기 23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부는 서로를 돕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유일하게 수명이 기록된 여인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사라입니다. 아브라함이 나그네 인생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곁에 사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손의 언약을 끝까지 믿을 수 있었던 것도 함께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와를 주시면서 하와가 어떤 존재라고 아담에게 소개했는지 아십니까? 돕는 배필이다 라고 하셨어요. 이처럼 부부는 서로를 돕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와를 주신 이유는 아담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라고 하와를 주신 것이죠. 또한 하와의 부족한 부분은 아담이 도와주었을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배우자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라는 겁니다. 배우자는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배우자를 하나님의 선물로 믿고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배우자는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어야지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을 공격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당신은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부족하냐라고 하면서 그 부분을 공격하는 것은 돕는 배필로 서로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배우자의 부족한 부분을 볼 때 그것을 비웃거나 헐뜯는 것이 아니라, 아, 저 부분을 도와주라고 하나님이 우리 두 사람을 부부되게 하셨구나 라고 생각하고 잘 도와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하셨죠. 그런데 사라가 죽을 때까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시고 60년이 지날 때까지 아브라함이 실제로 소유한 가나안 땅이 있었습니까? 예, 단 한 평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지 않았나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었어요. 눈에 보이는 자기 땅이 하나도 없었지만 아브라함은 언젠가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이라고 믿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는데 기도 응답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특히 우리 어린 친구들, 여러분 눈에 하나님이 보입니까? 네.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나는 믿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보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믿지 않고 말씀에 근거해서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에요.
시편 66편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여러분, 여러분이 눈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보이지 않는 것 같더라도 여러분, 이러한 말씀의 근거에서 믿으셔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이에요. 세 번째는 우리는 이 세상에 나그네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나그네로 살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 그대로 두신 상태로 아브라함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구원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살면서도 하나님 믿고 구원받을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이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남은 평생을 나그네로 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 언어입니다. 신자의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옮긴 겁니다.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 아시죠? 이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이 참 억울하고 비참한 죽음을 당했어요. 그때 이 손양원 목사님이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 안심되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그런데 손양원 목사님이 그 슬픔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은 나그네 인생이고 다음 세상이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우리 신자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 뿐이고 우리의 진짜 고향은 저 천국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손양원 목사님, 나의 두 아들이 나그네 인생을 마치고 진짜 고향으로 갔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슬픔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겁니다. 네 번째는 믿음 때문에 손해를 볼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구입하기 위해서 큰 대가를 치루었습니다. 시세보다 훨씬 비싼 값에 땅을 구입해야 했어요. 아브라함은 믿음대로 살기 위해서 큰 손해를 감수했죠. 사도 바울은 우리도 동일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어떤 사건으로 인하여서 서로를 고소하고 고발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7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차라리 속아라, 차라리 손해를 보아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손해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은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은 두 차례나 자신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겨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죠. 로마서 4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여러분, 왜 아브라함은 아내의 무덤을 갈대아 우르에 마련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마련했습니까? 이 가나안 땅이 나의 진짜 고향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로는 아브라함에게 땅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한 평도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을 나와 나의 후손들에게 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믿음으로 인하여서 의인으로 여김을 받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4장 7절과 8절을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나서 수많은 죄를 지으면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당연히 너희들은 죄인이다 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겨주십니다. 하나님은 마치 우리의 죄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여겨주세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겨주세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죄가 가리어지고 죄인으로 인정받지 않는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이것이야말로 죄인으로 태어나서 평생 죄만 짓다가 결국에는 영원한 심판을 받아야 하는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의 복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우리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삶에 참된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무덤을 마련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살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믿음으로 예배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아직 어린 신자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많이 약합니다. 우리 비전교회의 어린 아이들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굳게 믿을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저희들이 이 세상의 나그네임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게 해 주십시오. 언제나 다음 세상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영원한 다음 세상이 있음을 믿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